원시 공산제, 고대 노예제. 아, 고대 사회는요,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 기억해 둘 게 뭐냐면, 그 씨족사회의 전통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씨족사회가 신라시대, 아, 저 신석기 시대잖아요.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 때 왜 혈연에 의해서 서로 모여 있고, 거기서의 뭐 스승이라고 하면은 거기서 가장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스승이 되는 거예요. 예. 그런 어떤 씨족사회, 혈연에 의해서 이루어진 어떤 그런 모습들 속에서 보였던 청소년 집단의 모습들의 어떤 전통, 그 다음에 이제 그 씨족들이 모여 사는 회의 어떤 전통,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, 신라 같은 경우에는 뭐 씨족사회에서 청, 청춘들이 이렇게 막 모여다니는 어떤 그런 모습의 어떤 그 연원 속에서 화랑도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씨족사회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회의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서 연장 속에서 나온 게 화백회의라는 게 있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뭐 씨족사회 전통이다라고 해서 이 화랑도, 그 다음에 이제 화백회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화랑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화랑은요, 크게 두 개의 집단이 모입니다. 바로 화랑과 낭도가 뭐예요? 화랑과 낭도. 화랑은 이제 귀족, 성골, 진골, 골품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런 귀족들이 중심이 되고요. 낭도는요, 귀족과 일반인들이 같이 이 화랑을 따르는, 예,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화랑도가 있는데, 이걸 통해 가지고 어떤 골품제가 이게 사실은 폐쇄적인 신분제도잖아요. 이게 골품제라고 하는 게 폐쇄적 신분제도잖아요. 그러니까 그 폐쇄성을 좀 이렇게 완화시켜주는, 예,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다. 어쨌건 이 화랑도는요, 진흥왕 때 국가조직으로 개편돼서 제가 아, 통일신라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. 아, 나중에 일제강점기 때 이 신채호가 이 화랑도를 봐요. 봐, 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전통이다, 우리의 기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이 화랑도에 있는 이 화랑과 낭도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심신수양, 좋은 명산, 또 좋은 강, 뭐 이런 다니면서 어, 심신을 수련하고 정말, 정말, 정말 아, 가슴이 웅장해지는, 예, 그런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 게 화랑, 화랑들이거든요. 이걸 낭가사상이, 낭자가 바로 여기 있는 화랑이에요. 화랑. 예, 이 낭을 얘기하는 겁니다. 예, 낭가. 그래서 이 낭가 사상을 강조하는, 예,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, 이건 나중에 제가 또 한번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 뭐 화백회의가 나왔으니까 아시겠지만 이 화백회의는 만장일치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씨족사회 전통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. 아, 이와 비슷한 그 회의들이 있죠. 고구려의 제가회의, 백제의 정사암, 발해의 정당성이라고 하는 거, 이거 삼성 중에 하나, 하나 아니겠습니까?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. 아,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뭐 고주몽이 세웠으니까 고씨가 지배층이 될 것이고 왕족이 될 것이고, 백제 같은 경우에는 부여씨와 팔성, 부여씨와 팔성, 특히 부여씨 기억하시면 돼요. 부여씨. 왜 성왕이 남부여, 국호를 남부여로 바꾸잖아요. 그러니까 부여에 대한 전통이 있다. 부여씨. 예.
나중에 이제 부여씨가 아마 서씨로 바뀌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쨌건 부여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발해는 이제 대씨, 예, 대씨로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, 이건 다 복습 차원에서 여러분들 공부했던 예, 그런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자, 다음에는요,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신라의 골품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골품제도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골품제도 폐쇄적인, 그러니까 태어나면서 그냥 신분이 규정되는 거예요. 심지어는 옷을 어떤 걸 입어야 되는지, 심지어는 그 지붕을 어떤 걸로 해야 되는지, 또 말은 또 몇 마리를 탈 수 있는지, 그게 다 결, 결정이 돼요. 자, 그래서 어, 성골은요, 진덕 여왕으로 이제 끝나요. 그래서 진골이 이제 그 뒤를 잇죠. 태종무열왕 김춘추가 진골 출신의 최초의 왕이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. 원래 왕족은 성골이에요, 성골. 예, 성골인데 이게 끊겨요. 선덕여왕, 진덕여왕 하면 딱 대가 끊겨요. 그리고 어, 요 골, 예, 여기 이제 골, 골, 골이고 품제, 육두품, 오두품, 사두품 내려가는 겁니다. 예, 내려가는데 제일 높은 건 육두품. 제가 이제 이제 육두품 집안이라 했잖아요. 제가 경주 최씨. 우리 할아버지 최치원. 네, 육두품 집안. 네. 육두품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아찬 정도밖에 한 뭐 대략 한 지금으로 본다면 뭐 한 오급 공무원? 뭐 한 네, 그 정도? 네, 그 정도까지밖에 못 올라가요. 그 이상은 못 올라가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아찬까지. 그러니까 뭐 이 당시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. 육두품 중에. 육두품 중에 우리 경주 최씨뿐만 아니라 설씨 집안도 있어요. 설씨 집안. 뭐 설계도 같은 사람은 열받아가지고 그냥 나는 여러 데서 못 산다. 그래서 그냥 떠나버리는 어떤 그런 사람들도 있고. 그 다음에 통일신라로 오면 설총, 이미 제가 설명드렸죠. 예, 바로 이 신문왕이 육두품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한다. 김흠돌이 나는 계기로 해가지고 진골 귀족들 막 숙청에 들어가면서 말 잘 듣는 진골과 그리고 육두품들을 적극 등용하는 과정 속에서 설총이라는 인물이 등장한다고 설명드렸잖아요. 화왕계. 그렇죠? 그래서 원효의 아들입니다. 신문왕 때 이제 등용을 했는데, 어, 요게 이제 통일신라 초기의 대표적인 육두품이라면 통일신라 말기의 대표적인 육두품이 우리 할아버지, 우리 할아버지 최치원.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고요. 정말 능력자. 저희 집안이 이런 집안입니다. 네. <laughs> 네. 최치원이 있는데요. 아, 이 최치원 같은 경우는 워낙 머리가 뛰어나가지고 어, 당나라에 유학을 갑니다. 유학을 가서 이 빈공과가 있어요. 이거 빈공과는 어, 외국 학생들을 위한 과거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외국 학생. 그러니까 일종의 그 미국의 뭐 에스에이티 뭐 같은 어떤 그런 시험이 있는데 이 빈공과에 합격을 합니다. 아이고, 뭐 당나라의 그 저, 뭐 세계에서 막 이 엄청난 그 인재들이 몰려드는데 그 중에서 이 최치원이 정말 두각을 드러낸 것이죠. 특히 이 최치원이 두각을 드러낸 게 이 당나라의 그 황소의 난이라고 벌어져요. 그 황소의 난 때 이 토, 토벌한다는 얘기죠. 황소를 토벌하는 경문을 써요. 토황소 경문. 와! 이 토황소 경문을, 그리고 황소가, 황소의 난, 황소라는 사람이 난을 일으키는데 최치원이 쓴 이 토황소 경문을 침대 위에서 읽고 헉! 하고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글 자체가 그냥 날이 서 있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이 토황소 경문은 정말 명문 중에 명문으로 아주 이 소, 소문이 났던 그런 그런 글을 무지하게 잘 쓰는 거예요. 이게 중국에서 당나라에서 이렇게 이름을 날리다가 이제 그 뜻을 품, 뜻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왔어. 신라에 온 거야. 신라에 와가지고 왔더니 난리도 아니야. 그래서 그 당시 여러분들 왜 그 우리 역사상 최초의 그 민, 민중 봉기, 농민 봉기, 이게 뭐라 그랬죠? 기록상 원종 애노의 난, 원종 애노의 봉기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그때 왕이 누구였어요? 진, 진성여왕 아니야? 진성여왕. 이 진성여왕에게 시무책을 올려요. 야, 이거 지금 이게 나라가 이게 난리가 났는데 이대로 가면 이 신라 망한다 라고 시무책을 올려요. 그러나 받아들여지질 않습니다. 망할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어요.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결국은 아, 내 뜻을 품을 펼칠 수가 없구나 라고 해서 예, 에, 산속에 들어가서 신선이 되셨다. 에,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아, 특히 그의 어떤 저서 중에 또 계원필경이라고 있어요. 아, 이 계원필경도 어떻게 보면 문집이에요. 에, 이 최치원의 글들을 모아놓은 어떤 것인데 굉장히 글을 잘 썼고요. 여러분들 그 부산에 해운대 있죠, 해운대. 이 해운대의 이 해운도 역시 마찬가지로 최치원의 이름이에요. 최치원의 자입니다. 예, 그래서 해운, 예, 최치원이 이제 이 해운대를 보고 야, 너무 여기 근사하다 그래서 거기다 글자로 해운, 자신의 이름을 새겼다. 지금도 가면 있습니다. 이제 그게 이제 진짜 최치원이 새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 해운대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최치원의 그런 흔적이 남아 있다라는 것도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런 그 최치원이 바로 통일신라 말기를 대표하는 육두품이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요 정도만, 네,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, 예, 뭐 고대 경제 사회에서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가볍게 여러분들, 아, 한번 마무리를 한번 지어봤습니다. 어쨌건 어, 이 고대의 사회는요, 이 골품제, 특히 신라 같은 경우는 골품제, 폐쇄적 신분제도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시대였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서 태조 왕건이 열었던 중세는, 고려는 이 고대와 이 신라와는 다른, 다른 성질로 구분할 수 있고, 우린 그래서 그 시대를 고대가 아닌 중세라고 부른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다음 고대문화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